네, 안녕하세요. 안가정의 버스킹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무도 없고요. 네. 일단 제가 오늘 경남 도민의 집에 왔습니다. 오늘 이제 이번 달부터 도민의 집이 이제 도민 여러분들께 이제 개방이 되어서 누구든지 오셔서 이 주위를 한번 둘러보실 수 있는 그렇게 됐는데요. 저도 오늘 처음 왔는데 여기 대나무 숲도 그렇고 여기 일단 경관이 참 좋아서 산책하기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습니다. 한번 오셔가지고 둘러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경남 도민의 집이 hot place가 되길 기원하면서 오늘 이렇게 버스킹을 들었습니다. 그래서 제가 그 기원하는 마음에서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 노래와 함께 여기 이제 자연 경관과 도민의 집 같이 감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들어주세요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노란 은행잎들이 바람에 날려가고 지나는 사람들 같이 저 멀리 가는 걸 보네. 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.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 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홀로 설 수 있을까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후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.
세상에 아름다운 것들이 얼마나 오래 남을까. 한여름 소나기 쏟아져도 굳세게 버틴 꽃들과 지난 겨울 눈보라에도 우뚝 서 있는 나무들 같이 하늘 아래 모든 것이 저홀로 설 수 있을까. 가을 우체국 앞에서 그대를 기다리다 우연한 생각에 빠져 날 저물도록 몰랐네. 날 저물도록 몰랐네. 감사합니다.